난 투기장 돌 때만 방송 킨다.
걱정도 잘한다더라.
누구?
걱정. 여친들 잘한다대?
몰라. 아, 걔 방송이었나? 걔가 냉가 만들어줬는데, 옛날에. 걔 방송하는 애구나. 누나 죽였는데? 아, <laughs> 걔가 내 냉가 만들어서 안 칠라 했는데, 알트 형이 계속 잡자는 거라. 걔 하자고. 그때 79인가 막 그랬는데.
지켈 처음 보는 애들인데?
호이.
아니 지켈 근데 뭔가 서버 이름이 좀 세 보여. <laughs>
세게 만들어놔서 그렇다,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지켈 스킬 자체가 워낙 좋은 스킬이잖아.
<clears throat> 옛날에, 지켈 마족 애들 많았을 때도.
프레기온은 무슨 스킬 이름이지?
그냥 뭐 사람
그냥 사람 이름 아니야?
프리키오는 NPC를.
이거 NPC 이름 아니야?
아, 그래요?
맞아.
근데 지켈 나?
크롱은 누구 이름이야?
없어 그런 거. 그냥 하지. 근데 지켈 진짜 뭔가 세 보여.
족밥들 많잖아.
어. 요즘엔 진짜 많이 빠졌어.
아, 마포 있겠지.
옛날엔
<laughs>
아, 컨디션 존나 안 좋아.
두루루.
발고래.
검도. 검도 후 제가 오바네.
왜? 왜요?
니기.
아,
검색해보고.
계급들은 다 막 5성,
우와, 검도
나도 니,
5성, 4성.
뭔데?
왜요?
풀이시카.
아, 진짜요? 근데 처음 들어봐, 진짜.
야, 어,
개형,
세다.
5성이면 이전 온 건 아닐 거고.
어, 야, 검성 둘 다 다 20강이다.
진짜 다 처음 들어봐. 와마.
풀.
와, 엄마.
<clears throat>
아프겠다.
두 번 쓰겠네.
와, 셔이.
근데 저렇게, 뭐지? 처음 들어본 애들 중에 원치파 잘하는 애들 못 봤어.
먹고. 잡네.
바로고?
집중하시고, 잠시만.
아, 지금 찍어줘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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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캔디.
어, 도 맞았다.
애들 풍이야.
온다. 2번부터 갈 거예요.
2번.
과열.
아, 직변 쓰지 마요.
치우부터 갈 거예요. 쓰지 마.
회가.
저 대역이요.
지금 고. 보고. 2번부터.
공절.
2번 물어. 2번 안 골랐어. 땡겨.
마차.
응.
나 영동 썼는데.
2번 가. 계속 2번 가.
이번 뛰었어.
내 점사.
어.
아니다, 다시 바뀌었다.
2번 그냥 직변할게요.
응. 잡았어.
수바 한번.
1번.
다이.
1번 고.
뭐야, 뭐.
1번.
검성들 지캐림.
풍이라서 개 아프네.
1번 가.
노려야 돼.
4번 잡아줘야 돼요.
토템 전보.
연막.
1번 일어났어요. 아, 2번.
2번부터.
2번.
참가 쓸게요.
2번 낙네. 충이 없잖아. 환해 한번 더. 나이스 컷.
잡고 1번 다시.
이 따발이는 뭐야?
나 스킬 부활.
2번 자부, 2번 자부, 2번 자부.
2번 고. 땡겨. 잡고 4번.
2번 다이.
4번.
나 점사.
초롱점사.
4번.
수폭 한번.
이거 환생 들어가 있으실 텐데.
4번 잡고 5번.
환생 없어요.
4번 안
없어요?
4번 딸,
죽었어.
방금
잡고 5번.
4번 다이.
일어난 거.
6번 매즈.
5번. 2번 일났다. 2번 가자.
예.
2번 바로. 바로 끝내야 돼.
공절.
2번 띄우고 바로 내릴게.
응.
아이씨.
그거 받았다.
2번 가. 잡을 수 있다, 이거.
다이.
나이스. 잡고 3번.
타격이 무딜인데?
따발이가.
3번이요.
M만 빠는데.
나 마비.
문보, 다이.
쭉쭉 가요. 열심히 기지 먹어요.
예.
땡기 잡죠. 열심히 기지 먹어, 먼저. 치우는 먼저 쭉 나가고. 쭉 나가.
얘가 나 때리겠다, 6번. 얘네 봐줘요.
오케이.
떴다.
썼다.
아.
소부대? 빨리 해줘야 되는데.
스킬 부활 있습니다.
일어나요? 일어나요? 우리 다. 나 템버 할게. 먼저 일로 와.
이번 템밤.
저 템버 할게요.
나 템부가 안 돼.
1번부터 가면 돼. 아, 2번 가자. 아, 1번 안 왔네. 3번부터. 뒤에 온다.
나 일어나요.
1번 왔고, 1번 가자. 1번.
저 보호요.
1번 딸.
죽겠다, 이거.
잡고 2번.
1번 다이.
2번.
내가 부활해볼게요.
아이씨, 2번. 아, 왜 안 보여.
2번 뛰었고.
돼요?
나 바로 침문폭.
굴렸어.
나이스.
오케이.
환생 지웠고. 아, 나 터짐.
잡고
다이.
타격이
3번. 초록 전보.
나 안 일어났는데?
내가 먹을게. 쭉쭉 밀어줘.
예. 3번 가요.
한번 딸핀데.
얘네 몹도 다 안 잡았네.
아, 그냥 바로 왔구나. 어쩐지 빨리 오더라.
이 좀 먹어줘.
이제 먹고 입 막아줘.
먹고 있어.
얘네 보고분가?
영쪽 애들 내지 말고.
응.
일로 와요. 돌아서 일로 오세요. 싸우게. 공절 있죠?
애니 10초. 나 근데 대역보 둘 다 안 돼요.
1번 있어. 1번부터 갈게요, 이번에. 나오면.
1번 맨 뒤에 있다, 맨 뒤에.
해강.
1번 충에만 빼놨어. 1번 충에만
공절.
버리고 3번.
빼놨어.
아, 침묵. 와.
저 신속 부활.
2번부터 가자, 2번부터.
아, 해주세요.
2번.
1번 왔어. 나 점사, 나 점사.
공절.
2번이야, 지금.
한 명 빠졌다.
회심이 빠져. 아, 토템 빠져, 그냥.
이거 공절, 아, 내가, 나 빠지고 있는데.
알았어. 아니, 아니야.
토템 빠지고 회심이 와.
내가
우리 3번 가. 회심이 거기 뒤집 먹는 거 봐야지.
아, 침묵. 마비.
거기 뒤에.
예.
아, 마비.
3번부터. 잡고 4번.
나 수면.
못 먹어요?
아니, 한 번 와줘.
됐고. 가지마. 뒤에 5번만 잡아요.
아, 새끼.
4번 갈게요.
5번.
아까. 소방차?
초록 좀만 버텨봐.
응, 나 돌고 있어.
나 죽었다.
내가 갈게.
마비.
전보.
오, 대박.
우리 3번.
공절.
우리 3번.
아, 정신력이 모자라다. 나이스.
그 새끼 정말 날렸어.
응.
우리 저 새끼 잡아야지.
공절.
남부 있는데.
해강.
날 왜 부활해.
아니, 상관없어. 먹으면서 올라오면. 토템이 먹고 와요. 나 바로 올라갈게.
음.
치유 잡았고.
3번.
아, 애미 없어.
2번.
어점사.
이 새끼 수면 없다?
응.
4번부터.
이번 직변. 나 죽었어요.
<clears throat>
또마비.
보급품 까줘? 저마다 보급품 먹었네.
우리 빨리 여기 와줘.
응, 가고 있어요.
1번 잡았어, 뭐.
보호품 굴러와요.
초록님 묶고.
네. 다시 와요?
빠지자, 그냥.
네.
그냥 빠지요. 빠지요.
홍배진도 깠어요.
아,
쭉 빠지. 비주발에서 같이 가요.
네, 기다릴게요.
방어까지만 달려와요, 방어까지만. 이거 토템. 포기 먼저 누르지 마세요.
말해줄라니까.
애들 온다.
이동 다 드시고. 먹은 사람 포기.
얘네 삼거리.
되게. 요번에 초록님이 무적 드세요. 대역 돼요?
네. 네, 대역, 대역.
아, 그러면은,
대역 써요?
네. 토템 무적 먹어요. 점사면.
아, <clears throat>
가자, 우리.
온다.
1번부터 갈까요?
이런 뒤에 있어요.
2번부터. 아, 버리고 3번 가자.
대역.
3번, 3번.
공절.
3번. 오케이, 3번.
나 대역 깨졌어요.
잡고 2번. 2번 바로.
스로트 침묵.
2번. 잡고 5번. 옆에 있는 거. 덕백 5번.
1번 기적 빠진다. 제가 물게요.
응.
5번.
돌 짝혔다.
아, 나 뭐하노?
나 보호.
5번. 5번 안 죽어요. 5번만 잡고 저거 잡으러 갈 거야. 5번 잡고 그냥 남부로 다 와.
공성 잡았어요.
아브란 잡게. 아브란. 다 내려와. 길 바로 들어감. 요거, 회심이랑 원선이 올라가. 북부.
네.
딜 가. 아브란.
얘네 북부 올라가요, 다. 네, 딜한다. 그럼 같이 딜할까요?
딜해버려. 우리 올라갈게요. 여섯 팀 기지 먹고 오고.
응. <clears throat>
기지 먹고 경계까지 먹어봐.
나 때는. 와, 나.
괜찮아, 괜찮아. 굴릴게, 굴릴게. 소부 잘랐고, 얘네.
회심이 기지가?
공절. 이거 리셋 해야 되나? 우리 건가?
회심이, 죽었냐?
기지 왔어요. 네.
아직. 2번부터 갈게요, 우리는.
이번 굴릴게, 한 번 더.
2번.
아, 공성사격 다 했노.
리셋 됐고. 회심이 폭 쏘고. 우리 아브란 점사.
네. 공포 쐈어요.
나 점사. 어이구.
아브란 점사. 회심이 놓으면서 방어 먹고.
네. 보호품 굴러가요.
요거, 토템 먹고.
<clears throat>
아브란 봐야 돼요. 반사 나와.
하나씩 굴리세요, 이거 다.
반사 나올 거임. 반사. 반사.
아, 4번. 씨. 존나 짱나게 하네.
무적 또 굴러가요.
요번엔 초록님 듣고.
네.
무적 끝. 반사 끝. 잡아요.
그래서 아까 지웠는데.
자꾸 남부 달리세요. 애들 무시.
난 뭐 버티는 중.
빨리 가.
마비다.
현심하고 한 명 간다.
맞다. 회복 물량 한 개도 못 먹었네?
쭉쭉 가. 요거. 왔고. 요거 원세 먹어. 우리 2번 갈게요. 아, 1번 갈게요. 아, 2번 가요.
나 무적이야.
미안, 미안. 2번.
진짜.
나 주보.
나 무적 끝났어.
2번. 2번 잡을 수 있지?
잡았어.
이거 잡았어요.
안 잡았어.
잡고 3번 바로.
한번 다이.
오케이. 잡고 4번. 4번. 잡고 2번.
한번 딸.
2번. 2번 스턴.
2번 잡우. 2번 다이.
잡고 6번. 쭉 들어가.
1번 왔어요.
6번부터.
음. 경계만 끝난다.
900점. 먹으면 끝나. 쭉 와.
나 얘네 빠지는,
회심이 보고. 경계 기지 먹어줘.
보고 있어.
내가 잡을게, 6번. 원세 전보.
소탱이 이거 봐줘요.
또 수면이다.
나이스.
병신.
그렇어요.
수고야.